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삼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음, 오늘은 아침에 이제 지금 실내 온도도 한 팔 도밖에 안 되어서 브로콜리 지금 공간 메우고 있습니다. 지금 브로콜리 보시면 여기 열여섯 판이 있는데 중간에 빈 곳이 있습니다. 이게 발화율이 조금 떨어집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한 팔, 구십 퍼센트 밖에 발화율이 안 돼서 이렇게 공간을 다 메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이렇게 일일이 확인하고 이렇게 이제 빈 곳을 메우고, 어, 이게 지금 아, 발화율이 보니까 둘, 넷, 여섯, 일곱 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열네 개니까 지금 백오 구 중에 열네 개니까 발화율이 음, 팔십, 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됩니다. 그래서 발화율이 팔, 구십 퍼센트 밖에 안 돼서 이게 손을 지금 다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 안쪽에 상추도 이제 일 차 파종분은 거의 나가고, 이제 오늘 내일부터는 이제 이 차 파종분, 일 차, 이 차, 삼 차, 요게 지금 사 차 파종입니다. 보고 계시는 게. 그래서 상추는 지금 이제 약간의 억제를 시키면서 이제 그렇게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대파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발화율은 대파가 막 거의 백 퍼센트 지금 올라오고, 요런 거는 음, 요것도 상추. 지금 여기 부추를 해놨는데 부추는 어, 아직까지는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안 올라오는 건지 지금 원래 부추가 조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지금 브로콜리 작업하고 있고, 지금 보고 있는 요 노란 라카 칠한 것은 저희들 양배추, 지금 양배추 작업 다 했고, 이것은 비트, 그리고 쑥갓, 쑥갓도 손 다 봤습니다. 이 정도 지금 다섯 판에서 이 정도, 둘, 열네, 열다섯 개, 한 판에 다섯 개 정도 빈 곳이 있었다는 이야기고, 음, 이 나무색 칠한 것은 어, 노랑 양배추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조금 다르고 해서 지금 좋은 작물에 하고 있고, 지금 날이 많이 이제 낮이 길어졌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출근했는데 지금 출근하면 이렇게 등을 켜고 이렇게 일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브로콜리 손질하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